이백팔십 밀리리터짜리 일 단짜리 두 가지, 이 단짜리 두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.
안녕하세요, 듀플랩입니다. 뭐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들, 그 랩 제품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저희가 이번엔 특별히 디자인이랑 그 특허를 받아가지고 고객님들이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을 이번 박람회에 들고 나왔고요.
이백팔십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천 원, 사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삼천 원, 그리고 이 단짜리는 삼만 천 원에
그 제품의 특징으로 보시면 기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톱니가 들어있어서 고객님들이 사용하시기에 되게 위험하고 불편하신 부분들이 있었는데요.
이게 제일 싸죠?
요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원하시는 만큼 길이를 자르시고 덮으시고 요 날만 한번 움직이시면 원하시는 길이만큼 잘라지시고요.
아니, 그 좀
그리고 요 안에 제품을 보시면 다 사용하시게 되면 요 리필용 제품만 따로 구매를 하셔서 다시 장착을 해주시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시고요. 그리고 오래 사용하셔서 요 톱날이 좀 날이 좀 무뎌지게 됐다 싶으시면 요거만 따로 구매를 하셔서 이쪽 다시 장착을 해주셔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은 사용하시게 되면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서 요번에 저희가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좀 더 좋은 제품 많이 보여드리고자 이번에 출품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듀플랩 랩 기존에 랩 사용하셨, 랩 사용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 어, 해결해드린
예, 감사합니다.
이만 천 원부터입니다. 고객님 사이즈.
지금까지.